왜 안 붙여 또.
서버 셧다운이네.
또 죽였지. <laughs>
이 정도면 절망감을 안겨줬다.
재밌다.
노글린 하드 캐리다 진짜.
개재밌다 노글린. 노글린 좀 해야겠네 여분 좀.
네. 세네 마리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.
아니 C4가 또 안 붙어.
솔로 부족하는 사람들이면 진짜 답 없겠다.
혼자 그냥 점령당하면
거기다 PVP cool이 있다?
한 번 죽으면 진짜 미치겠다.
<laughs> 얼마나 그 1분 동안 많은 생각이 들까?
<laughs>
어디까지 밀었을까?
심지어 침대에서 태어나면 또 바로 점령당하고 그냥. 서버 어디로 뜰라 그러나 얘네. 어? 누구 한 명 또 앞에 훅 집혔다. 아니 Y종 집혔다. 런처 갖고, 아 런처를 들고 있네. 이걸 노글린으로 죽였어야 됐는데. <laughs> 쟤 왜 지네 집 앞에 저거 띄우는 거야 도대체.
뭐 하는 거야?
Y종 제거.
그냥 발전기 땡겨서 여기다가 입구에다가 트랩 박아주죠 그냥.
네, 그게 나을 듯 제일.
아, 사람 한 명만 더 있었으면은 바로 토대작 각인데. 마그마가 빠를 것 같기도 하고.
근데 여기 비가 오고 막 날씨가 그래가지고.
맞네. 오늘 아까 거기 집 밀 때 맥은 몇 렙짜리였어요?
그게 170짜리.
네. 맥골프 있으니까. 테크 발전기 두 개밖에 안 들고 왔는데 전철 앞에다가 땡겨버려야겠다.
이거 왜 이래 이거. 10호가 진짜 개 이상하네.
아, 노글린 너무 까불면 형한테 혼난다. 네가 내부 진입 안 하고 토대 밀어줄 때 도망가야지.
<laughs>
죽었어요, 사람?
예. <laughs> 저기에 <laughs> 식물 Y종 깔고 C4 설치해놨더니 그냥. 너무 재밌어. 323 SR 부족거 너무 달고. 5분.
뭐 솔직히 뭘 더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서.
재밌으려고 하는 거죠, 이제. 예.
그죠? <laughs>
뺄까요?
빼도 괜찮고, 근데 빼면 얘네들 건방진 자식들 돌아와가지고 다시 살 것 같아요.
여기.
<laughs>
그럴 것 같아. 그래서 빼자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 그럼 빼시죠.
<laughs> 예. 또 찾는 게 솔직히 더 귀찮으니까 이거 서버 리부트하고 한번 빼시죠.
그쵸.
그게 낫겠다. 템도 뭐
형들 간다 한번 쳐주시죠. 아닌데?
뺐다가 노글린을 좀 많이 taming 해야 될 것 같아.
제네시스 은비 우리 보고 Y종에 걸려있는데 훅으로 찝어서 끌고 가는 거 버그 아니냐고.
뭘 버그야 도대체.
<laughs>
뭔 소리야.
이거 원래 맞는
Y종에 끌려있는 거 원래 버그.
그래서 제가 원래 끌려 이러니까 얘네들이 먼저 막 버그 쳤으면서 민호 이랬거든요.
예.
어,
뭐래요 애들이?
노글린이 버그래 크크 이랬어요 제가.
예.
그러니까 맞는 뭐 버그라고 한 적은 없고 사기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제가 너 버그라고 했다고 그러니까 채팅 기록 올려주니까 아니 그거 말고 Y종에 걸려 있는데 끌려가는 건 크크크크 이러는 거예요.
<laughs>
그래서 원래 끌려 이러니까 아하 그렇구나.
그게 맞.
<laughs> 노글린은 밴 좀 해야 할 듯.
개웃기네.
개사기 그냥 아크에서 사라져야지. 이러는데.
아 근데 사기긴 함. 솔직히 말해서 노글린은 인정하지.
너무 네 골렘 꺼냈었는데
토대는요?
어,
토대 다시 박았죠.
쟤네들이?
예.
바로 쳐들어가요.
아 그렇게까지 박진 않고.
바로 다시 쳐들어갈까요?
솔직히 백캡은 풍론 하나면 끝나요.
아 나는 원소 주려고 그냥 원소 130개 남은 거 주려고 왔는데 그냥 골렘 드네.
그럼 보여주세요, 티오티님이.
거기 뚫어요? 뭐 준다며요, 애들.
뭘 춤 죽이는, 씨. 뭐 핵쟁이네 뭐네 이러는데, 씨.
들어갑니다.
왜 줌 우리가. 짜증나네 갑자기. 바로 바로 포법 해버려.
들어갑니다. 바로, 바로 들어갑니다. 핵쟁이 왔어요. <laughs> 하면서
핵쟁이 왔어요, 뿌뿌.
왜 이러는 걸까요?
뽀뽀. 일단 화장실 좀 잠깐 갔다 올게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 저 말하는 싸가지 봐, 싸가지. 아유. 포법.
아무거나 다.
<laughs>
<laughs> 뭐야?
태그 수류탄 날리는데.
여태 씨. 뭐 준비해 갈까요? 포부 준비해요?
오늘 안 밀 거예요, 레일님?
그냥 밀까요? 어떡하실 거예요?
밀고 주죠.
아, 전초템 다 뺐는데 이런. <laughs>
일단, 아스트로 델피스 하나 챙겨야지.
아니, 포켓몬 쟤는 쉰다면서 뭐. 성장은
이제 빨리 성장해서 우리랑 또 한바탕 뛸라 그랬네 또. 금방지구나.
야, 인바 받으러
뭔 인바를 받아요?
예?
무슨 인바를 받아요?
<laughs> 오지마, 이 쌍놈아.
센터.
님 센터 부족되어 있지 않습니까?
L 눌러봐요.
저한테 바로
L. 아, 맞네. 그러면은,
하지라님 줄 수 있는 게 뭐예요?
평소엔 관심도 없던 놈들이 그냥 접는다고 하니까 신나게 그냥 템 받으러 와버리네.
금방지. 아, 뭐 좀 가져와야지.
일단, 블로드 하나 업로드 시켜서 걔네 입구에서 다 빼내고, 걔네 터렛 좀 있어요, 조금? 아, 이거 까르보 겁나 많이 업로드 해놨었는데, 누르면 또 할 것 같은데.
진아 템 빨았고요. <laughs> 이 사람 뭐하냐? 왜 죽어? 너는 또 갑자기 가을찡 가을찡 왜 와서
전처 좀 회수해달라.
또, 밀 건데 왜 회수를 해? 아, 내 건 못 먹은 건 좀 아쉽다.
미나요?
밀까요?
밀어요?
다시 챙겨갑니까? 다시? 어떻게 하십니까?
네, 미시죠.
<laughs>
그냥 살짝 빠지는 척 하다가, 거기 앞에다 포부업 두둥 하죠.
아, 봐줄까? 아니, 맘약한 소리 하는데 자꾸 저 새끼들이 건방져서 안 되겠어. 이건 참을 수가 없어.
아, 참을 수 없어요? 맥 뽑습니까?
네, 맥 뽑죠.
맥 다 어디 갔지? 아, 맥 큰행에 넣으셨지.
안 막음?
뭐뭐 가져가지? 그냥 맥만 가져가도 걔네들 괴롭히기에는 재밌던데.
PVP키 가져갑니다. 일단 봐서, 기회 봐서, 일단 스테고랑, 아니, 마그마랑 업로드 시켜야겠다.
형님, 이것 좀 챙겨주세요.
뭐요?
여기 금고에 있는. 아니, 혹시 챙길 거 있나?
수류탄 다 썼다.
아, 좀 제발. <laughs> 맥 나오면 기분이 어떨까?
아, 나 템 없는데.
진기. 호황타면 분노지.
티오티 형님, 우리가 왜 터는지 한 번만 채팅 쳐주세요. 터는 이유에 대해서.
내가 더 일단
아, 도망쳐!
이렇게
아니야, 그거 말하면 안 돼. 왜 너는 남의 집 털고 우리가 너네 집 털면은 왜 그러냐고. 건방지다고. 우리 근데 원소가 있나?
원수 아까 복제기 안에 넣어, 아니, 어디 송신기 안에 넣어놨었는데?
내가 가서 어그로 좀 끌어줘.
맞아. 아, 아까 송신기 뭐 하고 뭐 했나 보다.
근데 털었다고 꼰지르는데?
응?
<laughs> 이거 뭐지? 이나부족이 딴 데 털었다고 안 털었다고 하니까 딴 애들이 막 다 꼰지르는데요. 니마 털었잖음, 막 SR 털었다며.
털었다며 그 내가.
거기 침대 깔았어요?
네.
여기 침대 깔려 있어요.
응. 입구에서 나오는 애들 다 찝어서 그냥 괴롭혀야겠다.
<laughs> 나 여기서 은신하고 기다려 대기해야지.
<laughs>